암구 십이로 그거 가봤는데 암구 십이 언제나 찍어볼라나 모르겠다. 좀 많이 남았어요. 그래서 지금 고민하는 게 여태까지 모아놨던 카드팩을 다 쓸까 하는 이유도 있어. 자, 한번 가보자. 카드깡. 그냥 전체 카드팩은 육십 장 정도, 전체 고급팩이 백칠십 장, 전희팩이 구십 장 정도, 그 다음에 여기가 칠십 장 정도 되는데 이거를 모은 기간이 두 달 정도 돼요. 두 달. 일단은 전체 카드팩부터 하나하나 다 까보도록 할게요. 오! 오! 여덟 장짜리에서는 꽝. 아, 한 장? 한 장. 딱 두 장. 나쁘지 않. 일단 한 장. 일단 한 장. 오케이, 네 장, 네 장. 아홉 장, 아홉 장. 자, 총 열여덟 장에 스물세 장이거든요. 일단은 얘네들 전부 다 심연의 전설 카드팩으로 바꿀게요. 일단 다섯 장짜리부터 한 장씩 깝시다, 여러분들. 이거는 스물세 개밖에 안 되니까 가자. 에스더 루저웨일 나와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히려 좋게 생각해. 처음에 어? 던져주는 카드. 이거 버리는 카드야. 없어도 돼. 카단! 카단! 오, 좋아요. 카단. 아만이 니가 여기서 왜 나와? 그냥 아만으로 나오든가 왜 데런으로 나오는데? 어우, 니나브 야미. 어우, 비아키스 야미. 음, 카경. 어우, 야미. 어우, 야, 비아키스 한 장 더. 쿠쿠세이튼 나빼 나빼. 좋아 좋아. 발탄까지?
카경. 어, 창달 not bad not bad. 창달 언젠간 써야 되잖아. 창달 좋아요. 오호호호. 아칸 아칸. 아, 카경 좋아요. 카경 좋아요. 넌 왜 나와? 아니, 눈치 없이 잘 나오는데 네가 왜 나오냐고. 카경. 암구 쪽으로 나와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실리안 그렇지. 그렇지. 광일쿠 나오면 안 되지. 이 기세를 몰아. 비아키스 한 장. 좋아요, 좋아요. 자, 마지막 카드로 비아키스 한 장 나오면 암구 십이 각 가능성 있거든요, 지금. 가자. 와, 오늘 유효타 진짜 많이 뛰었다. 스물세 장 중에 유효타 개 많은데요? 와, 미쳤다. 진짜 많이 모았어. 암구 십이 각 가능성 안 보이겠지? 십일 각 될 것 같은데 기분이. 일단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현재 음, 세구 이십일 각이고요. 암구가 구 각입니다. 다 한 것 같은데? 어째! 암구 십일 각 뭔데? 이거 뭔데 이거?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비아키스 한 장, 발탄 한 장, 그 중에 하나 떠줘야 돼. 발탄 또는 비아 한 장 나와줘야 돼. 음, 카드 모아다가 또 세팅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